집사님, 우남교회 이렇게 보내주셨고, 오늘 감사헌금을 보내주신 또 이준세 한재순 집사님, 이선식 목사님, 천구백팔십사 년 졸업생 최강호, 문청일, 강웅천, 박근환, 안흥년, 그 다음에 유하영 목사님, 박석봉 목사님, 장홍관 목사님, 안태규 목사님 가정, 임남동 집사님, 황선혜님, 안성민 집사님, 임매정 집사님, 안성규, 김명순, 김영단 이런 분들이 감사의 글을 보내주셨고 또 금일봉을 보내주셨습니다. 보내주신 작은 정성에 정말 저희들이 감사드리고 이 작은 정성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음, 감사패 증정을 하겠습니다. 우리 최영일 장로님 어디 계십니까? 등단 좀 하시겠습니까? 우리 이천 사장님 오시죠. 어, 감사패 최영일 장로, 장로님께서는 아름다운 장흥교회 성전 건축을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헌신하시며 정성과 수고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. 그 헌신이 모든 성도에게 귀감이 되었기에 거룩한 헌당 예배를 맞이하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여러 성도들에게 좋은 감화를 끼친 장로님의 희생적인 소구, 노고와 헌신을 높이 치하하기 위하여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패를 담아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호남합회 예수 제칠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호남합회장 장원관. 우리 뜨겁게 박수 좀 주시겠습니까? 예, 예, 합회에서 감사패를 하나 준비해 주셨고요. 또 저희 교회에서 우리 그랜드 하우징 대표 이전 사장님께 감사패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읽어야 되니까. 제가 읽어야 되니까 그냥 <laughs> 읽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패 그랜드 하우징 대표 이휘천. 귀하는 장흥교회 성전 건축 시공자로 선정되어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성심성의껏 정성을 다하여 아름답고 견고한 교회를 완공하셨습니다. 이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돌리는 헌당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수고하신 그 공로를 높이 치하하기 위하여 감사의 뜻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장흥교회 성도 일동.
우리 사장님은 본교회 교인은 아니신데 건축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십니다. 아마 어, 어떤 교회를 증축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아마 우리 사장님과 어, 상의하셔서 뭐 시공하신다면 결코 후회함이 없는 건축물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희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멋지게 교회가 완성된 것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지금 굉장히 감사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거의 맞춰가는 순간에 음, 제가 이쪽으로 피피티를 방송실 이쪽으로 피피티가 연결됐습니까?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음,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진 교회 보셨습니까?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어, 이 장미꽃이 이렇게 많은 교회 보셨습니까? 어, 저희들이 이 자리에서 짤막하게 제가 세 가지에 대해서 좀 감사의 표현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첫째는 느헤미야 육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의 모든 대적과 사면 이방 사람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스스로 낙담하였으니 이는 이 역사를 우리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. 저희들이 헌금 보고를 수석장로님이 하실 때 교인 헌금이 이억 팔천육백, 아, 육천오백이었습니다. 저희들이 삼십 명으로 시작했습니다. 삼십 명이 일 차, 이 차 뭐 다 모아서 이억 팔천을 마련할 때 굉장히 헌신들을 우리 교회 교인들이 많이 해주셨습니다. 정말 헌신들을, 어, 정말 깊이, 어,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맨 처음부터 저희들은 입당과 헌당을 같이 한다. 빚이 없이, 어, 빚을 지지 않고 그렇게 한다. 그 목표가 완성된 것으로 인해서 정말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모든 일들 작은 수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헌신하는 마음대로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저는 우리 장흥교회, 우리 장흥교회 교우들께 정말 수고하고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.
이 모습은 이제 교회 자금을 조금 더 마련하기 위해서 도농 행사 때 음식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. 저희들이 이 주에 걸쳐서 본교회 교인들을 대상으로 시식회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뭘 할 것인가 음식 식단을 마련하고 저희들이 갔었습니다. 그래서 뭐 남자들뿐만 아니라 여성 집사님들이 많이 헌신해 주셔서 정말 그곳에 갔을 때, 어, 정말, 어, 그리고 그 다음에 교회 미화, 여기 좌측에 우리 장로님들이 굉장히 더운 날 피곤한 일정 중에 일을 했는데 표정 보시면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신지 아시겠죠? 굉장히 더럽고, 어, 힘들고 그 다음에 더운 날씨였는데도 저렇게 사랑으로 그 모든 일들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순간에 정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헌당식을 할 때 우리 장로님들이 협력하여서 이 일들을 해주신 거, 그래서 저는 정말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정말로 수고하셨다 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장흥교회를 위해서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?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, 음, 이 플래카드를 걸고 저희들이 도농 행사장에 갔었습니다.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우리 본교회 대상, 본교인들을 대상으로 시식을 했기 때문에 아마 맛있을 거야 이렇게 갔었는데 좀 염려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장흥교회가 성전을 건축하고 있습니다, 이런 플래카드를 걸고 저희들이 음식을 다 세팅하고 준비하고 이제 손님들을 기다리고 계셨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와, 와 주셔서 거의 인산인해를 이루시고 저희들이 삼백 그릇을 준비해 갔었는데 오백 그릇도 넘게 팔 수 있는 <laughs> 그런 준비만 많이 해갔다면 훨씬 더 많이 팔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다. 거의 두 시간 만에 그냥 음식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그렇게 빨리 소진되는 그런 일들을 해주셨습니다. 그 모든 일들을 해주신 호남합회의 작은 정성을 또 마음을 모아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